시간이 되었으므로 2023년도 1월 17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세워주셔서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은혜를 잊고 우리의 정욕과 탐심으로 우리의 삶을 마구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우상을 숭배하며 욕심을 부리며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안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구할 때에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받드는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형제와 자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이 중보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기를 소원합니다. 병든 자가 치료받고 마음이 불편한 자가 어지러운 자가 참 평강을 누리며 앞이 캄캄한 자에게 비전을 허락하시사 저들이 독수리 날갯짓을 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아름답게 사용되어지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 세상 살아갈 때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송석교회가 이 지역사회에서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리고 빛과 소금의 직분을 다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4장 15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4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267쪽입니다. 15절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강설을 짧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아시죠? 그것은 바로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쉽게 답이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던 것도 사실은 우상을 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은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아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큰 욕심과 정욕을 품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는 대부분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좋아하면 그 물질이 우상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보다 게임을 더 좋아하면 그 게임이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 기타 등등 많은 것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들 대부분이 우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았고 그 죄는 우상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입니다. 내 욕망은 내가 만든 것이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비정상적인 이미지요 왜곡된 정서입니다. 또한 우리의 죄를 합리화하는 교묘함과 치밀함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받아치는 무례하고 뻔뻔한 자기 파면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로마 카톨릭에서 여러 형상을 만들어 놓아서 왜 이런 것을 만든 것이냐고 그들에게 물어보면 그분들은 하나님을 위해 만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정말로 이것이 신앙을 키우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됩니까? 된다고 생각합니까? 라고 물으면 그분들은 그렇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이러한 형상 자체를 믿는 게 아니라 이 형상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영을 믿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들은 두 가지 차원에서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아시죠? 하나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상을 만드는 것이 우상을 숭배하는데 빌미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러한 이미지에 빠져들면서 그 이미지를 하나님과 등치하면서 그 형상에 갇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당에도, 송석교 예배당에도 십자가가 이렇게 여러 개가 곳곳에 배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 십자가가 우상을 숭배하는 데 있어서 빌미를 제공한다면 우리는 이 십자가를 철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자체는 결코 하나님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보며 예수님의 보혈과 은혜를 생각하지 십자가 자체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저지른 또 하나의 잘못은 설령 그것이 하나님을 담고 있다고 하여도 양보해서 그렇다 치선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자체를 용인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11절에 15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 번 더 제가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절대 당신의 형상을 보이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은 금송아지를 금송아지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우상에 빠진 자는 우상을 섬길 때 그것이 우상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자신을 인도해낸 하나님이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돈이 우상이 되었다면 여러분, 그들이 돈을 우상이라고 말할까요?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돈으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일 터이니 나는 지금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십자가 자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을 보면서 그들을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주객이 전도되어 내가 마치 하나님인 양 모든 고난을 위임받은 사람인 양 행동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겸손히 주님을 섬겨야 하는지, 왜 항상 우리의 실상을 돌아보며 죄의 사슬을 점검해야 하는 것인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로 가나 서울만 가면 된다는 생각은 위험한 생각이다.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하나님을 가두려 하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짓을 로마 가톨릭은 자행하고 있으며, 또한 우리 역시 알게 모르게 종종 그것을 따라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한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의도로 한 것이 아니지만 사탄이 전원 올가미에 걸려들어서 신앙의 도리를 잃어버리게 될 것임을 알고 계셨기에 원천적으로 그 어떤 빌미를 제공하지 않으심으로써 우상 숭배를 강력하게 차단하셨습니다. 신명기 4장 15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우상을 섬기지 말 것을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명령하시면서 또한 세세하게 우상의 예를 들어주고 계십니다.
제가 신명기 4장 15절 이하라고 말씀드렸죠. 네, 16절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남자의 형상이나 여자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 하셨죠? 그렇죠? 그리고 17절 말씀 보면 어떻습니까? 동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17절 말씀 보면 그 어떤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그리고 18절 말씀 보니까 곤충과 물고기를 말씀하셨고, 19절 말씀 보니까 일월성신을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해와 달과 별을 말씀하시면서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하셨고, 그 다음 23절 말씀 보니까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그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동물 중에 보면 용이라는 존재가 있지 않습니까? 이 용은 실제 존재하지 않지만 우상에 등장하는 대표적인 상징물이라 하겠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30년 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학교 다닐 때 어떤 화가에게 제가 물어본 적이 있는데 그분이 용을 그리는 그런 전문 화가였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용의 그림을 자세히 보면 각종 동물이 종합적으로 섞여 있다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먼저 눈을 보면 눈알이죠. 소눈알을 따라 그렸다고 합니다. 소눈. 귀를 보면 쥐 있죠. 쥐 귀를 따라 그렸으며, 코를 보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돼지코입니다. 또 뿔을 보면 염소뿔, 여러분 입을 보면 뭐게요? 개주둥입니다. 여러분 발을 보면 무엇입니까? 닭발. 몸뚱이를 전체적으로 보면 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용의 뱃살을 이렇게 보면 삼겹살을, 돼지 삼겹살을 따라 그렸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무척 신기했는데요. 이렇게 여러 동물 모양으로 그리다 보니 귀신을 섬기는 점집이나 우상을 만드는 곳에 용의 그림이 자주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각종 동물이 영험한 기운을 준다고 믿는 것이고, 실제 마귀가 속속들이 악한 기운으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서 몸에도 용을 그리고 부적에도 용을 쓰고 그림에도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이렇게 각종 동물로 구성된 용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일체의 우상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히브리어 성경에 우상을 가리키는 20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말씀드린 적이 예전에 있었는데요. 엘로힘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가리킬 때 사용하기도 하지만 우상을 뜻할 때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인간과 구별되는 신적 존재를 가리킬 때 엘로힘이란 단어를 사용합니다. 또 헤벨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헤벨. 이 말은 하발이라는 말에서 유래된 말인데요. 하발이란 말의 뜻은 나쁜 길로 이렇게 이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을 나쁜 길로 이끄는 악한 세력을 뜻할 때 헤벨이라고 부릅니다. 또 마스키트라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마스코트라고 부르죠. 이 마스키트라는 뜻은 그림이나 조각 따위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우상을 뜻합니다. 이렇게 우상은 때로는 마스코트처럼 아주 귀엽게 제작되기도 하고요. 작게 만들어지기도 하여서 우리 생활 곳곳에 침투하는 것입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우상을 뜻하는 단어로 테라핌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고친다고 할 때 라파, 여호와 라파 이렇게 말하잖아요. 라파. 그러니까 가정을 고치고 가정을 지켜준다는 차원에서 우상을 만들어낼 때는 그것을 테라핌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우리의 소망과 뜻을 어떤 물체에 이렇게 투영시킴으로써, 맞죠? 그것이 나를 보호해주고 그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거하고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제가 일일이 우상을 뜻하는 단어를 말씀드린 이유는 우상을 숭배하는 일이 우리의 일상에 속속들이 스며들어 있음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우상은 상당히 가까운 곳에 있으며 아주 친밀하여져서 우리와 더불어 먹고 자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행위다. 우상 숭배다. 우상을 만드는 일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쉬지 않고 우상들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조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전생을 믿어요, 여러분. 전생을 믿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부적을 써요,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온갖 잡다한 귀신을 믿어요. 점집에 다녀요. 그런 답답한 일들을 서슴지 않고 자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호기심이라도 그러한 일에 발을 담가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예전에 한두 번 그랬다면 절대 앞으로는 그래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귀신을 귀신으로 생각하지 않고 더러운 귀신과 깨끗한 귀신으로 나누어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처구니 없다. 그런 행동을 우리 송석교회 성도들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만들지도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23절 말씀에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29절 말씀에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경천노회 목사님들, 우리가 받들어야 할 신앙의 도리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전수해야 할 신앙의 도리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함께 받들고 가야 할 신앙의 도리가 무엇입니까? 어찌 보면 매우 단순합니다. 여러분의 몸짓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을 받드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악한 것을 멀리하고 진리를 받들며 서로를 세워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것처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또 추워졌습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무슨 일이 있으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샬롬.